통해서야 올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성경책 그 베베 집사님이 가지고 계시던 로마서 역시 이곳으로 들어와서 아피아 안티카로 들어오셨고, 또 로마에서 쓰여진 성경책들이 옥중서신을 비롯해서 디모데후서와 또 이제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마가복음과
더득하네. 더득한데 그래 이야기 더득어. 확실하게 하네.
옛날에 우리 저 위에서 걸어왔거든.
보디올 항구입니다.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도착한 보디올 항구.
이게 이제 사도 바울이 들어오셔서 첫 땅을 밟은 장소라는 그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
사도 바울은 배를 타고 보디올에 도착해서 로마로 갔습니다. 사도 바울이 보디올에 도착한 기념교회입니다.